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루레몬입니다.
제가 전투에서 마법상자를
저희 번갈아 가면서 한 겁니다.
네, 그래서 한 겁니다.
굉장히 좋겠네요.
아, 네. 오늘은 바나나 많이 모으기.
와서
네, 뭐냐 하면은,
바바리안 많이 먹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 좀 해봤는데, 진짜,
진짜 바나나 같아요. 바나나 껍질.
머리가 노란색이니까 바나나 같아요.
잘 버텨보도록 하죠.
네. 아니, 잠깐, 아니, 해골 병살 안 넣는데. 내가 뭐 숨겨놓은 거야?
난
내가.
박스 빨리 넣어야죠. 해골정수 넣지 마세요.
아, 그냥 이거 말고 토네이도도.
아니, 그래야지. 해골 아니, 해골 이제 실수하면 진짜 망하잖아요.
아니다, 토네. 왜냐면 내가 자이언트 끌어줄게. 그냥 바스 넣어? 바스? 뭐랑 바꿔?
버스를
감전? 감전.
해골이랑 바꾸겠어요.
네.
근데 해골 필요 없어요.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로자 좀 넣고. 네, 잠깐만요.
수비등 맞습니까?
수비당 넣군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시작해보도록 하죠.
짜자자. 마법계곡에서 있네. 아, 마법계곡 잘 안 모아지는데. 나 깨야지.
어떤 거 많이 먹였죠? 아, 봐봐.
봐봐, 바나나 많이 모으기.
그렇죠. 제가 제일 막아볼게요.
바스는 괜히 한번 넣어주고요.
쓸데없이 넣어주겠습니다.
네, 지금 렉스가 빨리 모아줘야 되기 때문에
엘릭서 정제를 깔고요.
시간 관계상
L정을 깔고요. 못 깨지 않았죠, 설마? A 깨겠죠, 뭐.
깬다. 저거 방어해야 되나? 애매하네. 잠깐! 오, 다행이다.
트렌터 있죠.
잠깐, 뺄 게 없어, 뺄 게 없어. 잠깐,
아, 첫 패가 안 좋아서 저도 뺄 게 없어요.
네, 첫 패가 안 좋으면 망합니다, 여러분. 야, 통나무! 응, 됐네.
그건 시청자 여러분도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랬을 것 같.
뺄 거 맞는데요? 뺄 게 뭐가 없어요.
아, 진짜. 아, 더워.
저도.
지금, 겨울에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네, 어디다 쏘세요? 파스.
파스.
파츠.
파스?
아, 되게 안 좋았어. 맞추려고 했는데.
저 순간 로자 나올 뻔했습니다. 로자를 딱 짚고 저기다가 소환할라 했는데 그 앨리스가 다행히 모자라가지고 다행이었습니다.
맹, 좋아, 따따따따.
이제 뺄 거 많다.
얘, 나 뺄 거 없어.
아니 또 저 사람은 또 쪘다 소환하고 있어.
아니, 그래도, 블루레몬님도, 딴 데다가 소환한 적 있지 않습니까?
네. 있긴 있죠. 어떻게
여기다가 소환해야 되는데. 뭐였지?
애정이 많이 안 깔리지?
네, 저도 저보다 많이 걸리시.
아, 이게 저는 이 정도가 조금입니다.
아, 저는 이 정도 조금인데. 저, 많이, 많이.
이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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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많이 갑시다.
자, 이것만 깔고요. 자, 준비.
잠깐만 저도 하나만 채울까요?
네, 채우세요.
잠깐만요. 됐어요, 됐어요.
준비.
아, 킹타워 쪽으로, 저 킹타워. 아, 이쪽, 이쪽, 그쪽, 그쪽이요, 그쪽.
네. 이쪽.
아, 그쪽 말고, 그쪽, 그쪽, 그쪽. 네, 거기입니다.
네.
구석주 순환해보고. 순환 빠르게 하면서,
순환 빠르게 하면서, 바바두막. 제발, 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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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그래.
아니, 크라운타워가 때려서 거의 체력이 다는데. 와, 산다.
야, 바나나다.
아, 렉?
아, 렉 걸렸어요? 망했네. 아, 한 번 더 할까요? 바나나 많이 모으기.
렉 걸리죠?
안 돼, 바바리안들.
그럼 통나무 돌려줍시다.
야! 야, 바나나들! 야, 바나나. 야, 바나나들이다! 야, 바나나들이다. 아, 진짜 바나나들이다, 바나나들. 한 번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괜찮죠?
이번에 일렉 뚜이뚜이 많이 모으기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